알립니다. 관내부 투온C 대표님, 투온C 대표자분 경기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계좌번호 가지고 경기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팽성비, 세교비, 팽성비, 세교비 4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남창길 심판님, 김동만 심판님, 전명 결승입니다.
2세트 8대
대회지. 야, 여기 대회보다 더 큰 대회지. 어? 그럼 저쪽보다 다
자, 2022년 평택 슈퍼오닝배 족구대회 평택 관내부 결승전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결승전 진행에 앞서 양팀 소개가 있겠습니다. 먼저 팽성 B팀 좌수비 백준호, 자, 우수비 김경훈, 자, 공격수 권순재, 자, 세터 김민수.
자, 다음은 세교비팀 선수단 소개가 있겠습니다. 자, 공격수 박명서, 우수비 최대근, 자, 세터 송현수 하겠습니다. 금번 경기 공정한 경기를 진행해줄 심판진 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심 김종민, 자, 부심 통
10대 9 조이킥이 앞서고 있습니다.
요새 유튜브 유명해요. 여기 안양 스마트야.
15대 12 조이킥 승리 1세트.